아니, 나 오늘은 잘 놀 수 있을 것 같아.
야호! 예헤이! 야! 2일차 아침이네요.
솔직히 개춥긴 해. <laughs> 근데 뭐 어쩌라고. 내가 입고 싶다는데 추우면 옷을 살게요. 그게 여행자의 마인드. 지금 가는데 길 잃어서 경로 3번이나 바꿈.
여기가 미소라멘으로 유명한 집이라는데요.
뭘 시켰는지 모르겠어. 내가 뭘 시켰는지도 모르겠어. 뭔가 나옴. 이렇게 먹으라는 거지.
미소라멘 원래 이렇게 생겼나요? 나는 뜨끈한 국물이 먹고 싶었던 건데. 일단 맛있어서 그냥 먹었고요. 먹긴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뭔가 이상해서 먹고 나온 식당 이름 번역해봤어요.
카츠켄? 카츠켄이 어디지? 그럼 내가 가려고 했던 데가 어디인 거지? 여기는? 아, 여기였어. 아니, 미친.
근데 여기 검색해보니까 동네에서 알아주는 츠케멘 맛집이더라고요.
아, 나 해피 해피 해보고 싶었다고.
오늘 2만보 걸을 예정인데 그중에 만보는 이거 들을 예정입니다.
어쩌다가 토고신사에 왔다. 토고신사가 내가 알기로 일본의 이순신 장군 같은.
한적한 곳 걸으니까 좋더라고요.
도착. 따뜻해. 따뜻하고 차가워. 아니, 알코올 러버스인 줄 알았는데 알로할 러버스? 아니, 하라주쿠에서 걷다가 갑자기 뭔가 쎄해서 봤더니 다 명품샵밖에 없는 거야. 알고 보니까 오모테산도였음. 마침 근처에 펜더샵이 있다고 해서 펜더 플래그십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다닐 친구가 필요한 것 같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펜더, 펜더.
근데 사실 저 기타 칠 줄 몰라요.
이거 약간 고인물 기타 아니냐. 아니, 너무 예쁜데? 나 여기서 탕진하게 생겼는데? 너무 잘 입을 것 같은데? 이거 사이즈 제일 큰 거 없나? 일단 너 여기 기다려. 여기 스트랩. 우와, 헤드폰으로 연결하는 앰프인 거야. 로직이 있어도 필요한가 이게? 아니면 이런 거를 좀 밴드 애들 케이블도 이렇게 좀 이쁘게 있습니다. 77,000원. 아니, 나쁘지 않은데? 자나깨나 우리 밴드원들 기념품 생각. 나 너무 예쁜데 오늘? <laughs> 이게 뭐야? 존나 귀여운데? 이거 뭐야? 이거 차키 같은 거 꼽는 거잖아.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안 되겠어. 북 스탠드? 미친놈 아니야? 북 스탠드래. 아, 진짜 펜더. 아니, 펜더 진짜. 저거 혹시 펜더 수건임? 2층에는 더 많은 기타줄이 있네요.
아니, 이게 뭐임? 또 개 귀여운 걸 발견해버렸네. 얼마야? 얼마예요? 얼마예요? 개 귀여운 어쿠스틱이 있네요. 가격은 진짜 안 귀엽다. 아니, 여기 너무 재밌는데? 재밌어. 미쳤나봐. 기타 공, 왜 목만 오셨어?
잼이라니 얼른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약간 구제샵 같은 곳이었어요. 잼이라고 해서 밴드 티셔츠 팔 줄 알았는데 조금 있긴 하네. 나와서 걷다가 갑자기 엄청난 건물을 봐서 한번 들어가 봅시다.
가운데 누구야? 타워레코즈. 약간 K-팝 같은 느낌의 J-pop 습하는 거. 그들 제가 좋아할 만한 거. 오. 엄청 귀여운데? 약간 J 디지털 뮤직의 메카? 이분들이 약간 아이돌? 헉, 무슨 약간 용산 전자상가? 그냥 모든 J-pop CD를 팔고 있을 것 같아. 아, 1번이 이거야. 여기 뭔가인데? 여기서 고양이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시모키타자와 도착. 제일 예쁘다. 뭔가 반짝반짝해. 반짝반짝할 시간대긴 해. 연남동? 코메다 커피. 핸드폰 충전해야 돼. 아니, 이거 코메다 커피? 커피집 아니었어? 맛있겠는데? 여기 코메다 커피 아니네. 그냥 밥 먹는 데야. 여기 식당이었어.
你那房子住的咋样？
아, 목도리 샀고 원래 라이브하우스를 갔어야 했는데 마지막 한 장 남은 신용카드를 잃어버림. 저는 한국인입니다. 신용카드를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분실물이 들어왔나요? 신용카드 잃어버린 채로. こんにちは. Can I buy ticket?
Tourist?
Yes.
Where come from?
Korea.
Korea. Tourist service.
아. Oh, wow. 아, okay. And order something to drink?
Yes.
아, thank you.
Yeah. Enjoy.
대박. 공짜임.
アコースティックワンマンライブ決まっております。
이런 걸 받았다. 단독 공연을 원맨 라이브라고 하는 건가? 근데 확실히 기타 톤이 일본이다.
さあ、誰も来ないと思うけど来い
오.
来い、今やったバンドだぞ。
제이랑 느낌이 아닌데. 난 약간 김마리가 배웠을 것 같은 그런 밴드를 보고 싶은데 그건 너무 운이 따라주는 일인가? こんにちは.
저거 가격이 3만 원인가 그랬는데 한 30분 남은 시점이라 고민했어요.
여기는 완전 다른 느낌. 비 오네. 3만 원이나 내고 20분 보고 나왔네. 아, 진작에 살걸. 적당한 때에 잘 끝마치고 돌아온 것 같습니다.